안녕하세요, 잭스입니다. 저희가 이사 와가지고 지금 진돗개도 새끼 날 때 다 됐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많이 깨끗해졌죠. 여기 다 밭을 만들 텐데, 얘 집 주위에 처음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나무가 많아가지고 집 주위에 엄청 벌레가 많아요. 막 물고 모기도 있고. 그래서 걔가 이제 우리 진돗개 새끼 날 때 되고 해서 제가 이거 뭐라 전기로 이게 죽이는 파리, 모기, 뭐 벌레도 죽이는 거거든요. 이게 이거 말고 제가 미제 거 사각형으로 된 거 있어요. 그것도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또 나중에 보니까 리뷰가 좋고 미제 거라도 생각해서 했는데, 이거는 지금 중국제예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잘 돼가지고 이사 오면서 다 놔두고 가지고 필요해가지고 다시 하나 샀는데, 지금 제가 씻어가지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말려가지고 다시 설치합니다. 왜냐 이틀을 썼는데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몇천 마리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뭐랄까 지저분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clears throat> 낮에도 되긴데요. 비 오는 날도 잘 되고, 근데 밤이 제일 잘 되더라고요. 이 불빛 보고 와가지고 낮에 하려면은 뭐랄까 좀 비린내 나는 거를 밑에 놔두면은 파리가 많이 달라들겠죠. 이제 방금 켰는데 좀 있으면 이제 어떤 반응이 보이겠죠. 거의 한 9시 정도 되니까 거의 1, 2초 간격으로 딱딱거리더라고. 그래서 아침에 보면은 여기에 청소기 있죠. 이게 여기가 뭐 나방부터 모기, 그리고 뭐 그 뭐랄까 그 넷이라고 되게 날파리처럼 생긴 게 있는데 되게 아파요, 물으면. 그것도 많이 죽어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 10분 뒤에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한 20분이 흘렀고요. 이제 좀 어두게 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불빛 따라 벌레들이 막 오네요.
벌써 제법 죽었네. 이게 잘 되는데 파리하고 뭐 아주 그 작은 벌레, 무는 벌레 이런 거 잘 돼. 나방은 되긴 되는데 날개를 다치거나 이래갖고 아침에 보면은 날지는 못하고 이렇게 밑에 있더라고요. 살아가지고. 그때는 제가 이제 토치 가지고 치져서 다 죽여버립니다. 지금 이제 갈수록 더 많이 이제 죽겠죠. 어제는 날씨가 좀 비가 오고 흐려서 그런지 거의 뭐 1초 간격으로 딱딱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더러워서 안 돼가지고 오늘 햇빛 좋을 때 이거를 청소를 하고 씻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마존에서 샀고요. 아마존에서 샀고 가격은 32불 줬나? 그럴 겁니다. 32불 줬는데 아마 그 야외에서 뭐 바깥에 백야드나 이런 데서 피크닉 하시거나 여름에 이제 모기 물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켜놓으면은 일로 유인해 가지고 파리나 뭐 기타 다른 벌레들 죽이겠죠. 그리고 낮에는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되는데 제가 여기 앞에다가 뭘 놔두냐면은 그 비린내 나는 거 있죠. 원래는 이게 그 impalerment도 팔아요. 근데 그거 안 사고 그냥 생선 잡은 거 비린내 나는 걸 앞에 놔두니까 막 파리 벌레들이 그쪽에 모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저 안에 있는 망을 지나가다가 다 터져서 죽더라고요. 낮에 그렇게 했고, 밤에는 이제 이렇게 켜놓고 밤새도 켜놓으면은 이 불빛 보고 아침에 오면은 엄청나게 많은 벌레들이 죽어 있습니다. 아직 좀 더 어두워져야 되는데, 사랑이, 너 오늘 밤에 새끼 낳아야 되는데 내일이나. 그래서 키워놓는데.
어제도 초저녁에는 거의 한 10초에서 20초 사이에 하나씩 터지더라고요. 근데 나중 되니까 거의 뭐 1, 2초마다 터지더라고요. 어젯밤에는 좀 추워가지고 많이 죽었는데, 어젯밤 추워가지고 많이 못 잡았어요. 근데 지금 낮에, 지금 대낮에, 지금 제가 이 밑에다가 생선 고기 썩은 물 있죠? 그걸 방금 딱 10초, 20초 전에 딱 묻혔는데 벌써 보이시나요? 이게 저거 되게 뭐랄까 저게 날파리보다 더 작은데 엄청 작은 거거든요. 저런데도 저게 손이나 피부에 물을 떨어요. 보면 우리 그 진돗개 개 그 귀 끝에 무는 거하고 똑같아요. 엄청 달라졌는데 한번 죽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파리도 이제 오네. 아주 작은 저 날파리 같은 거. 방금 파리 죽었잖아요. 저거보다 더 작은 게 날아다녀. 저게 물면은 되게 가려워요.